콜라가 너무 조그매. 해피밀이라서 애기 거. 빨대를 안 가져왔네? 아, 귀여워. 되게 큰데? 귀여워. 음, 귀여워. 이게 네코 의자가 아니라 네코의 자였네. 진짜. 아, 진짜 웃겨. 띄어쓰기가 애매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네코의 잔치? 네코 의자인지 약간 헷갈렸는데 뭐야? 쪽지 적는 건가? 귀엽네. 귀엽다. 아, 미치겠네. 이거, 이거 누구 코에 붙입니까? 아, 너무 조그매. 음. 귀여워. 이거 완전 진짜 런쥔이 같고. 음, 이렇게. 이거는 막 이렇게 여긴 티켓 넣어 다니고 여긴 포토카드 넣을 수 있는 거. 여기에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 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맞을라나?
헉, 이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음, 귀여워. 따라라라따.
또르또르또.
따라따라. 아, 귀여워.
나오나?
지정이 귀여워.
디테일, 디테일?
음식은 별로 안 나와.
아니 내가 그래 이거 디테일 얼마나 어 얼마 얼마나 디테일인지 알아.
아, 뒤에도 있네?
왜냐면 봐봐, 이거 농구공 몇 달 뒤에 똑같이 농구공 이 포인트를 살린 거라고.
대박. 아, 맞네.
응. 다른 앨범이라는 게 포인트야.
대박. 그니까. 사진가 있.
근데 한 개는 실수로 발주가 들어갔어. 세로 가로로 이렇게 들어간 거야. 어, 근데 그냥 가자.
아, 귀여워.
거야.
그래, 나 이거 다 글 너무 많아서 아직 안 읽었어, 다. 아, 여기까지 읽었나 보다. 색깔
<laughs> 정도까지니? <laughs> 야, 좀 재밌다. 웃기네.
아! 이거 뭐야? 지성아, 너 이거 뭐야?
누나들 죽는다. 끼부렸다. 앙큼하다.
지성이 이거 뭐야? 손가락을 쓸 줄 아네. 진짜 웃겨.
손가락을 쓸 줄 아는 누나들 자지러짐.
아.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네. 음, 귀여워. 대박. 완전, 완전 포차코. 포차코가 진짜 많아. 완담. 이거는 일단 포스터 케이스인데 이걸 왜 샀을까? 어, 어, 뭘 넣어야 되지? 음. 그리고 이거는 키링 꽂아 놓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귀엽다. 귀엽다. 이거는 서클 넣을 수 있는 거. 이거는 그래도 약간 쓸모가 있어요.
아, 귀엽다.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를, 어, 이거를 한번 해볼, 여기에 끼워볼게요. 딱 세 개야. 이렇게 해서 이거 먼저, 이거 먼저 끼워볼게요. 오! 약간 잘 들어가는데? 아니네. 오, 약간 잘 들어간다. 헉, 대박, 대박. 옛날 거는 이렇게 잘 안 들어가지 않았나? 그리고 아, 귀엽다. 이건 진짜 사길 잘했다. 이게 옛날 버전이랑 다르게 새롭게 나온 거거든요. 되게 널널하게 잘 들어가는데? 좋다. 귀엽다. 또 이것도. 아, 귀엽다. 아, 이건 진짜 잘 샀다. 이렇게. 짠. 귀엽죠? 귀엽다. 일단 이렇게 넣어봤는데 이거는 그래도 약간 나름 귀엽거든요? 이렇게 걸 수 있어서 이것도 이렇게 걸어봤고 이것도 되게 서클이 널널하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네, 이거는 약간 이런 정사각형 사이즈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건데 그런 사진도 없으면서 제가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귀엽긴 하다만 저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그래도 이런 식으로 <laughs> 하면 귀엽죠? 이렇게. 음, 그렇습니다. 또 이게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음, 귀여워. 이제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기다렸어요, 위드런을. 아, 귀여워. 어, 뭐야. 아, 귀여워. 이건 뭐야?
이건 뭐죠? 스티커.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 아, 여기 이렇게 볼에 이렇게 붙이는 건가? <gasps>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핀 버튼. 아, 진짜 귀엽다. 아, 귀여워. 그리고 이게 인형. 제가 런쥔이 이십 센티미터 인형이 아직 없어서 이걸 진짜 기다렸는데 드디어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에는 크리스마스 옷을, 제 크리스마스 인형 옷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입혀서 한번 사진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약간 그것 때문에 크리스마스 전에 도착해서 진짜 지금 행복해요. 얼룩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 귀여워. 덧니랑 이렇게 약간 핑크색 모양으로 위에 한 거 진짜 귀엽다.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입혀주면 됩니다. 일단 이걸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막 이렇게 잘라서 하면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약간 중간에 좀 남겨놓고 이렇게 끝에 부분을 잘라준 다음에 쑥 빼면 된다 했어. 빼볼게요. 끊어질 것 같은데? 안 돼! 쑥 안 나오고 그냥 잘라져 버렸다. 괜찮아요? 티 안, 티 안, 티 안 나죠? 이 정도면 괜찮아. 이런 식으로 꼭 이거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엽다. 아, 귀여워. <laughs> 음. 가지고 이렇게. 아, 귀여워. 아, 귀엽다. 귀여워. 이거 잉준이 시킨 게 도착해서 뜯어볼게요. 이게 잉준이가 조금 해가지고 이 봉투도 되게 조그만 걸로 왔어요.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 대박. 투명 포카도 있었구나. 대박. 오케이. 투명 포카. 어, 이거 포카에, 런쥔이 포카에 해가지고 하면 예쁘겠다. 약간 이렇게 반투명. 반투명한 거랑 이렇게 투명한 거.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도. 아, 이거 완전 베레모 쓴 런쥔이 같아. 는 지금 이게 약간 배송 올 때 쭈글쭈글해서 온 것 같은데 한번 정리를 해주면 괜찮아질 거거든요. 한번 쪼물쪼물 해볼게요. 것 같은데? 귀엽죠? 이렇게 하고, 음, 귀여워. 어, 저 이 포카에 한번 런쥔이 포카를 한번 대볼게요. 그 중에서 최근 걸로? 이거 되게 어울린다, 그죠? 이렇게. 음, 귀여워. 런쥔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